예. 공산주의는 얼마나 어떻게 나쁜가, 이거를 제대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내가 뭐 개인적으로 승복하는 거는 절대 아니지만, 이제 그 이후에 대비하자면 어떠한 일이 있어도 공산주의 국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반대해온 것도, 물론 그 탄핵이 부당한 것도 있지만, 탄핵이 자칫 잘못하면은 나라가 공산국가로 빠지는 첫 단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공산주의가 얼마나 어떻게 나쁜지 이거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공산 노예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 우선 공산주의의 해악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소련이 붕괴된 후에 공산주의 사상은 완전히 거짓된 이데올로기, 미치광이의 실패한 이데올로기란 것이 만천하에 증명이 됐습니다. 자그만치, 첫째로 자그만치 일억 명이나 되는 천문학적인 숫자의 귀중한 인명이 공산주의 국가에서 공산 독재자에 의해 전시가 아닌 평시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인명, 이 차 세계대전 때는 칠천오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일억 명이 자국의 공산주의자에 의해, 공산 독재자에 의해 학살됐습니다. 일억 명이나 되는 학살자 숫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구 년 유엔 연설에서도 밝힌 것입니다. 예, 공산주의는 가짜 민족주의라는 것도 이 사실에 의해 입증됩니다. 자국민을, 자기 민족을 일억 명을 학살한 이데올로기가 어떻게 민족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악마의 이데올로기입니다. 예. 우리 국내에도 공산주의자들이 민족주의자를 가장하고 있는데, 예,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공산주의는 왜 나쁜가? 예, 전 인민을 노예화시킵니다.
노동자, 농민을 전부 노예화시킵니다. 칼 마르크스는 공산당 선언에서 천팔백사십팔 년에 있었죠. 공산당 선언에서 공산혁명을 하면은 노예에서 해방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 정반대로 됐습니다. 공산주의 체제하에서 국민들이 자유를 잃고 노예가 되지 않은 나라가 없습니다. 예, 여기는 한남동 대통령 관저 옆 몇 달 동안 십이월 삼일부터 몇 달 동안 탄핵 반대 집회를 하던 곳입니다. 지금 뭐 그때 탄핵 반대 집회 그 소리가, 구호가 귀에 생생합니다만은 당시 집회를 하던 사람들은 전부 예, 각자 자기의 자리로 가고, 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기 예, 몇몇 사람들만 어, 앉아서 지금 허탈한 감정을 아직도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공산주의는 이십 세기 백 년 동안 일억 명을 학살했을 뿐만 아니라 전 인민을 노예화했습니다. 소련, 구소련, 중공, 캄보디아, 북한 등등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국민들이 전부 노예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칼 마르크스가 선동한 것과는 완전히 정반대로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들은 칼 마르크스의 거짓된 선동에 속아 넘어간 어리석은 자들에 불과합니다. 또 공산주의의 해악, 왜 공산주의가 나쁜가? 세 번째는 사상 최악의 불평등 체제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데 공산주의는 평등한 것으로 잘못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역사상 가장 불평등한 체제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북한의 경우를 보면 백두혈통이다, 출신 성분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공공연히 차별하고 있습니다. 평등한 것처럼 선동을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상 가장 불평등한 세습 계급사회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또 칼 마르크스조차도 절대적인 평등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예. 공산주의는 결코 평등한 체제가 아닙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오히려 더 훨씬 더 불평등한 노골적인 차별사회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그 다음 또 공산주의가 왜 나쁘냐? 공산주의는 사이비 종교입니다. 종교예요, 종교. 예. 폭력혁명, 프롤레타리아 폭력혁명을 해서 예, 공산 독재를 계속하면은 지상 낙원이 된다 하는 것이 칼 마르크스의 교리의 기본입니다. 예. 많은 외국 학자들이 공산주의를 종교로 봤습니다. 철학자 버틀란트 러셀, 케인즈, 베르다예프, 공산주의를 기독교의 종말론을 모방한 종교로 보고 있습니다. 그 해악이 무궁무진하게 무지하게 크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인 것입니다. 공산주의라는 말을 풀어 쓴다면 폭력적 공산 독재 노예주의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피비린내나는 폭력혁명을 해서 과도기적으로 공산 독재를 하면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받는 사회, 쉽게 말해서 지상 낙원이 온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한마디로 사이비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가? 첫째는 뭐냐면은 공산주의에 쉽게 빠집니다. 평등을 내세우고 정의로운 척 하니까 학생들이 쉽게 빠지고, 또 한번 빠지면 사이비 종교이기 때문에 헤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공산주의가 사이비 종교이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는 사이비 종교의 광신도입니다. 미친 신도입니다. 신영복 같은 사람이 공산주의에 빠져 있는 거 보니까, 아, 공산주의는 좋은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공산주의는 일종의 사이비 종교이고 공산주의자는 광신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은 공산주의라는 사이비 종교, 마약 비슷한 것에 중독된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또 공산주의자는 사이비 종교의 광신도이기 때문에 그 광신도의 만행이 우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 무슨 짓을 저지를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캄보디아가 공산화되고 난 다음에 크메르 루즈 극좌 세력에 의해 인구의 사분의 일, 이백만 명이나 학살됐습니다. 해골바가지가 온 벌판에, 캄보디아 벌판에 널널했습니다. 그래서 킬링 필드라고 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프랑스 유학생 출신들이, 캄보디아의 프랑스 유학생들이 유학 기간 중에 공산주의 사상에 빠져서 악랄하고도 잔인한 방법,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악랄하고도 잔인한 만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입니다. 더더욱 놀라운 사실은 처참한 실패로 끝난 중공의 대약진운동, 문화혁명을 본받아서 중공은 실패했지만 자기들은 더 잘할 수 있다고 그런 만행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폴포트, 키우삼판 등 크메르 루즈 주역들은 우리로 치면 강남 좌파입니다. 프랑스 유학 기간 중에 공산주의 사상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강남 좌파들이 공산화해서 권력을 완전히 잡았을 때 무슨 일을 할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공에서 실패하고 캄보디아에서도 실패한 공산주의 실험이 오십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에서 또다시 자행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골수 공산주의 국가는 지구상에서 북한이 거의 유일합니다. 그것만 해도 같은 민족으로서 망신스러운 일인데 세계 십 위의 선진 경제대국 대한민국에서 변소에 구더기 기어나오듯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자 제 세상을 만난 듯이 스물스물스물 기어나와서 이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도 한심한 일입니다. 어처구니 없습니다. 전 세계인의 웃음거리입니다. 우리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를 거의 온 국민이 나서서 반대한 것은 그것이 공산지옥으로 빠지는 첫 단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공산주의의 그 악행, 악마의 이데올로기, 또 사이비 종교, 공산주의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주의 국가가 되지 않도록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공산 노예가 되지 않도록 경계심을 가지고 결사의 각오로 대한민국의 공산화를 막아야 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어처구니 없게 인용됐는데, 이 자리에서 이 부분에서도 오늘 집회가 있었습니다만 지금 다, 아, 지금 시점에는 시간에는 다 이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예, 혼자 남아서 이렇게 이 자리에서 예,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멸공입니다. 어떻게든 대한민국의 공산화, 공산주의가 무서운 줄 알고 어, 대한민국의 공산화, 적화 통일이 되는 일이 없도록 결사의 각오로 임해야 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